대청호가 꼭꼭 숨겨놓은 첩첩산중오지 벌랏마을. 충북의 동막골로 불리는 이곳에서 한지 작가 이종국 씨의 옛집을 찾았습니다. 임진왜란 때 피난 온 사람들이 한지를 만들며 살았다는 말을 쫓아 자리를 잡은 것이 벌써 십칠 년 전. 이곳에서 끊어졌던 한지마을의 명맥을 이어가기 시작했습니다.
예, 닭 삶는 저. 그래서 이제 농장에서 하다가 여기서 이제 닭을 삶아가지고, 그래서 이제 닭도 삶고 방도 데우고 두 가지 역할을 할 수 있게끔 이렇게 솥을 여기다 걸어놓은 거죠. 칠십 년 초까지 종이를 만들었었는데 그 이후에 이제 중단이 됐어요. 그래서 저희가 이천오 년도서부터 다시 이거를 복원을 했거든요. 그래서 현재 이제 닥나무도 심고, 그래서 이렇게 종이를 이제 명맥을 이렇게 유지하게 된 거죠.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문화유산인 한지. 천년의 세월을 견디는 한지 제조 기술은 우리의 찬란한 기록 문화들을 꽃피우게 하는 기폭제가 됐습니다. 하지만 빠르게 변하는 세상은 우리가 지켜내야 할 소중한 전통마저 위기로 내몰곤 하죠. 한지의 쓰임이 줄면서 더 이상 한지를 만들겠다고 나서는 이들도 닥나무를 심고 가꾸는 손길들도 사라지게 된 겁니다.
이게 야생 닥나무예요. 그 야생 닥나무를 나무를 안 잘라주면 나무가 고사돼 버리거든. 그래서 심어놓은 것도 있지만 이거는 이제 야산에 있는 거를 좀 관리를 계속 하는 거거든요.
전통 한지를 만드는 원료인 닥나무. 전통 한지 제작을 위해 이종국 씨가 닥나무를 직접 심고 가꾸는 농장입니다. 한지 제조의 시작, 자연을 몸소 배우는 시간이죠. 나무를 심고 씻고 찌고 두드리고 숱한 정성을 쏟아야만 비로소 자연에게서 한 장의 종이를 얻어내는 과정. 그것은 꼭 우리네 인생과 닮아 있습니다.
야성에 있는 닥나무를 다 옮겨다 심은 거죠. 그래서 예전에는 일 년생으로만 종이를 만들었는데 지금은 이제 일 년생, 이 년생, 삼 년생, 사 년생, 이렇게 오 년생까지 따로 키워서 이렇게 성분도 좀 데이터도 좀 내고, 또 이제 오래된 것도 예전에 종이 만들 수가 없는데 지금은 이제 그 종이 만드는 방법을 배워서 좀 따로 이렇게 관리하고 있는 거죠.
몇 년 전 마을과 조금 떨어진 곳에 마련한 그의 작업실. 그의 작업은 이렇게 직접 전통 한지를 만드는 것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이곳에선 일반인들도 한지를 만들어보는 체험을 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자연에서 종이 한 장을 얻기까지 그 인고의 과정을 고스란히 재현해냅니다.
닥나무가 가지고 있는 그 섬유를 그대로 표현하는 작업들이죠. 그러니까는 인공적으로 어떤 색을 많이 가미하지 않고 섬유에서 추출한 색을 그대로 이제 표현하는 작업들이죠, 대부분이.
고유의 작업 과정은 살리되 한지를 만드는 복잡한 도구들은 일반인들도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간소화했는데요. 매끄럽고 반듯한 종이에 익숙한 요즘 사람들에게 투박하지만 질긴 생명력을 지닌 숨쉬는 종이, 한지의 매력을 선보이기엔 부족함이 없습니다. 자연 그대로의 색과 문양이 한지에 그대로 배어납니다.
전통에 막 이거 하는 거에는 일반인들이 접근하기 어려워요. 구조 시스템이나 막 이런 게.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가정에 있는 생활도구만 종이가 만들 수 있기 때문에 학습이 가능하고 또 일반인들도 종이에 대해서 계속 공부할 수 있는 여지가 있다는 거죠.
단순히 전통을 계승하는 것에서 그치지 않고 그 우수성을 보다 많은 사람에게 알리기 위한 이종국 씨의 노력은 계속되고 있는데요. 전통 한지 위에서 더 아름다운 빛깔과 문양을 내는 그의 그림들. 그의 한지 공예품은 독일, 캐나다 등 외국 전시회에서도 호평을 받으며 한지의 일반화와 세계화에 일조하고 있습니다. 종이가 세상과 소통하는 매개가 되는 것처럼 그의 작품들은 옛 전통과 현재를 넘나들며 우리의 멋을 한껏 담아냅니다.
섬유를 그 추출할 적에 그 섬유가 가지고 있는 본래 색깔에서 저는 제일 큰 매력을 느끼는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 종이에 애착을 많이 갖게 되고 또 사람한테 이야기를 많이 하게 되는 것 같아요.